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별피엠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함안 생태공원에 왔습니다. 와, 정말 이국적인 모습, 와, 너무나 아름다운데요. 금계국도 피어 있고요. 수선화도 피어 있나요? 아, 붓꽃인가 보네요. 네. <laughs> 많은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노란색 꽃들이 지금 많이 피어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저와 함께 삼 분 동안 같이 산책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저랑 천천히 걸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꽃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을 여러분 어디서 보셨나요? 오늘 정말 저와 함께 멋진 시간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낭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요. 라이브로 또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나비도 날고요. 우와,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laughs> 자, 옆으로도 한번 오른쪽으로도 제가 카메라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평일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손에 손을 잡고 이곳에 네, 구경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네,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왼쪽으로도 카메라를 돌려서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저쪽에 지금 이팝나무가 또 활짝 피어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돌려서 위쪽도 한번 제가 찍어보고 있습니다. 지나왔던 길도 제가 지금 네, 카메라를 돌려서 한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방금 지나온 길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제대로 돌려서 처음 방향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 제가 사는 곳 지척에 이렇게 또 가-, 아름다운 곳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멋진 곳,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또 라이브를 하고 있는 한 분이 들어오셨네요. <laughs> 오늘은 그냥 조용히 경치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누구신가요? 네, 자기소개 해주시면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네, 시원한 바람이 또 제 이마를 스치고 지나갑니다. 네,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제 맞은편에 갔던 분들이 지금 돌아오는 그런 모습도 보이네요. 네, 고기들이 이렇게 폴짝폴짝 뛰는 모습도 보입니다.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네, 나 여기 있어 하고 고기들이 자기를 신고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는데요. 자, 그럼 다시 꽃길로 가보도록 할게요. 노란 금계국이 지금 피어 있습니다. 지금은 또 이곳에는 금계국이 많이 나는 그런 시기라고 하네요. 보는 것만으로 힐링이 되는 그런 곳, 함안 악양 생태공원입니다. 바람도 불고 햇빛도 나고, 네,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있는 이곳, 행복한 곳에 지금 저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아름다운 곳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달려왔다는 것 <laughs> 기억해 주시고요. 별피엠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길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곳이 끝입니다. 한 번 더 그러면 카메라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금계국이 지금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와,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반대로 다시 지나온 길로 돌려서 제가 한 번 더 카메라 움직여 봅니다.
네, 지나온 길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멋진 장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함안 악양생태공원에 와 있습니다. 금계국이 활짝 피어있는 이곳에서 여러분들 힐링하시라고 제가 한 오 분 정도의 영상을 찍었는데요. 오늘도 이 모습 보시고 행복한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저 만나도록 할게요. 평안한 시간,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